티, 셔츠. 이건 뭐죠? 이건 뭐죠? 찬우 참 알 수 없는 친구. 이거 이건 좀 뭐, 이- 뭐 이런 걸 가져가는지 모르겠는데.
제가 또 기가 막힌 선글라스가 있거든요. 블리자드와 콜라보를 한 블리자드와 콜라보를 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입니다.
진짜 뭐 재밌으라고 넣은 거겠지? 이걸 진짜 가져갈까?
블리자드와 콜라보를 한
아, 멋있는 사람 누구야?
아, 이거 뭐야?
아, 누구야?
아니 뭐야? 이게 무슨 아니다.
아, 왜요? 또 무슨 심한 말 하려고?
아니, 네? 초팔이라 하려 그랬어요.
찬우야, 대체 그 안경은?
아, 선글라스.
아, 그것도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.
네. 아, 그 안경을 왜 챙겼냐고.
아, 찬우가 게임 많이 하니까 눈이 안 좋아서 꼈나 봐요.
여러분 그거 네. 그거 협찬으로 받은 거예요, 여러분들. 네. 여러분들도 하나씩 장만하세요.
따봉 따봉.